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갈라디아서 5장 말씀입니다. 인디언 추장의 손자에게 들려주고 있는 유명한 두 마리 늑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우리 마음속에 늘 두 마리의 늑대가 싸우고 있다라고 말을 해요. 한 마리는 시기와 질투, 교만과 거짓을 일삼는 악한 늑대이고, 다른 한 마리는 기쁨과 평화, 사랑과 겸손을 가진 착한 늑대라고 소개합니다. 어린 손자가 물어요. 할아버지, 그럼 두 마리가 싸우면 누가 이겨요? 할아버지는 짧게 답을 하죠. 네가 먹이를 주는 쪽이 이긴단다. 이 이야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자유가 무엇인지 정확히 꿰뚫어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악한 늑대에게 먹이를 줄 자유도 있고 착한 늑대에게도 먹이를 줄 자유가 있습니다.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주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모습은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져요. 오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귀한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하는지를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 1절 말씀은요, 복음에 대해 헌장과 같은 선언입니다. 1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예수님이 오시기 전 인류는 죄와 사망이라는 무거운 종의 멍에를 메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 무거운 종의 멍에는 스스로 벗을 수 없는 굴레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 종의 멍에가 끊어졌습니다. 이제 자유인이 된 것이죠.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갈라디아 성도들은 다시 그 무거운 멍에를, 그러니까 율법의 멍에와 할례의 멍에를 스스로 걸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다시금 그 율법의 멍에와 할례의 멍에를 걸었을까요? 거짓 교사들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고 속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경고해요. 구원을 위해 할례를 받는 순간 너희는 율법 전체를 지켜야만 하는 불행한 존재가 된다고 말입니다. 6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얻는다라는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셨다. 이 사실이면 충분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떤 노력이나 직분, 헌금, 봉사도 구원의 조건 될 수 없습니다. 복음은요, 전적인 은혜이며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자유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무언가를 더해야 한다는 그런 거짓된 종의 멍에를 단호하게 거부하시기 소망합니다. 주님은요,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이미 허락받은 생명 갖고 주를 쫓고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영혼 되어 하나님과 좋은 관계 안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길 바라요. 이제 자유인이 된 우리에게는 날마다 치러야 할 내면의 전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마음속에 공존할 수 없는 두 세력이 싸우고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17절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은 서로 대적함으로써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마음속에 두 마리 늑대가 싸우고 있는 것과 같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나의 욕심과 성령의 음성이 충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육체를 따라 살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음행, 호색, 우상숭배, 분쟁, 시기, 술참과 같이 어두운 열매가 맺힙니다. 바울은 이러한 일을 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더라고 무섭게 엄히 경고해요. 반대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향기로운 9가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그러나 이 열매는요, 억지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맺고 싶다고 마음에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9가지의 귀한 열매는 성령 충만의 결과로 자연스럽게 열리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여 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여기에도 영적인 질서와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씨앗처럼 임하십니다. 지혜로운 농부는 열매 자체에 집착하지 않아요. 대신 어디에 집중합니까? 뿌리요. 뿌리를 북돋우고 나무가 건강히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죠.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 영혼의 뿌리인 영적인 기본 생활에 집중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었다면 무릎으로 기도하여 진심으로 주를 높이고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성령이라 하는 착한 늑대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입니다. 성령 충만의 강력한 증거는요, 죄와 싸워 이기는 능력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가득하면 육체의 욕심은 자연스럽게 힘을 잃어요. 어두운 방에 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과 같이 성령의 빛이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면 육체의 소욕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의 비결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하여서 에덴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잃어버린 자유를 되찾는 사람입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자유로 육체의 정욕을 채우는 악한 선택을 할 것인가, 아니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순종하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선한 선택을 할 것인가. 오늘 여러분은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주고 싶어 하십니까? 율법의 멍에를 벗어버리고 복음의 자유를 누리십시오. 그리고 그 자유로 서로 사랑하며 종로로 사십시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착한 먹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인생 나무에 사랑과 평안과 절제 열매가 가득하고 여러분이 보는 세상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구나 라고 고백되어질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받은 사랑, 받은 은혜 기억하며 언제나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를 쫓고 따를 수 있는 귀한 영혼들의 발걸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 안에서 하나가 되고 주 안에서 받은 선물 잘 흘려보내어서 주님이 명령하신 대사명을, 축복의 통로와 같은 사명을 잘 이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혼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